몸이 천근만근 남자 없이 혼자 살겠다. 아, 나는 어느 해는 아기를 피해야 되겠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주제는 이제 출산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요즘 이제 저출산이 굉장히 좀 큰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예.
아이를 가지시려고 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 아이를 갖는 게 가장 좋을까요?
지금 젊은 층들이 좀 문제죠. 결혼을 안 하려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혼자서 독립적으로 살겠다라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이제 예전에는 당연히 결혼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들, 그리고 결혼을 하면은 당연히 자식을 낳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과 달리 요즘 현 시대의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하겠다 그러고, 또한 결혼하면은 애를 안 갖겠다고 하는 것 때문에 사회적인 이슈거리입니다.
네,
그죠?
네,
어떤 여자분들은 이런 게 있어요. 남자 없이 혼자 살겠다.
네.
혼자 살겠는데 자식은 낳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에 내가 봤는데, 자신의 난자를 20대, 30대 초반에 그 냉동 보관해서 냉동 정자와 나중에 이제 자궁에다 이식을 해서 자식은 낳겠다 하는 그런 여자분들은 또 있더라고요. <laughs> 의학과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의 변화도 굉장히 참 많이 달라졌는 거예요. 우리 가임기에 있는 여자분들이 독립적으로 살면서 남편도 싫어요, 시집도 싫어요, 자식은 하나 두고 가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가 이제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 어떤 시점을 볼 적에 언제 낳는 것이 좋을까? 가장 좋은 것은 모든 기능이 왕성할 때, 남녀 모두 왕성한 기운 40 전이 좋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꼬마 신랑이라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조 시대에 꼬마 신랑이 있었고, 여자들이 나이가 이제 조금 한 몇 살 많고 그러면서 시집을 보냈는데, 시집 보내고 나면은 여자들이 빨리 이른 나이에 이제 꼬마 신랑을 키워서 한 2, 3년 있다가 아기를 가지죠. 몸속에 있는 피와 살이 가장 왕성한 시기에 아기를 낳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몸속에 있는 리듬과 DNA가 가장 활성할 적에 아기를 낳아놓으면 아기가 정말 또한 건강하고 머리 좋고, 옛날 사대부 집에서는 후손들 점지하는 그걸 아주 가장 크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찍이 며느리를 봐서 손주 보는 게 가장 그 가정의 홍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예전 사람들의 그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결혼이 좀 늦어져서 자식을 막 40대 후반, 50대 이렇게 놓게 되면은, 첫째 여자는 몸이 천근만근 거진 그 생리가 그냥 다 떨어져 갈 무렵에 그 갱년기를 앞두고 첫째는 엄마 몸도 굉장히 힘들죠. 아기 또한 그 힘든 몸에서 태어날라니 건강할 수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아기는 가장 젊을 적에, 지금 요즘 시대로 얘기하면 40 전에 아기를 낳는 것이 좋아요.
40전.
40 전에. 예전에는 농번기 사회였기 때문에 직업도 지금처럼 많지가 않습니다. 그죠? 스트레스를 받는다 한들 정말 공기 좋고 물 좋고 정말 농사 짓고 생활이 조금 이렇게 단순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떠냐? 현대사회로 오면서 스트레스가 배가 되었습니다. 일단 뭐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서 인간적인 여러 가지 관계라든가 직업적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가 모든 것이 때가 있고 시가 있는 거예요. 꽃이 피는 시기가 있고 열매가 맺히는 시기고 열매를 수확하는 시기가 있다 이 말입니다. 꽃이 펴야 되는 시기에 꽃이 져버리고 열매를 맺을 시기에 열매를 안 맺고 열매를 거둘 시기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으면 추운 겨울에는 결실을 거둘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본인의 몸의 어떤 리듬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이 알 수 있거든요. 아이를 낳을 적에 부모와 상충의 살과 원진의 살을 피하면서도 아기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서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이 이런 우리 매체들을 더 많이 압니다. 아, 나는 어느 해는 아기를 피해야 되겠다. 어느 해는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거를 스스로 진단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이를 낳을 적에는 40 전으로 이런 쪽으로 조금 지식을 두텁게 해서 또 결혼도 하시고 아이도 낳으면은 산모도 건강하고 아기도 아주 건강하고 머리 좋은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는 요즘에 너무 저출산과 고령 출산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신체 리듬이 가장 좋을 시기, 늦어도 40 전이고 제가 봤을 때는 예전처럼 진짜 20살 중후반 때가 가장 신체 리듬이 좋잖아요.
그렇죠?
30살 초반까지. 그때가 딱 적기라고 생각이 드네요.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